네, 띄워주세요. 비춰지시나요? 자, 헬스팩으로 서울대를 보내자고 했죠, 그죠? 헬스팩 2개로 네, 서울대를 보낼 수 있는 등록금을 마련할 수 있는 플랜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한번 비춰주세요. 잘 안 보이시니까. 일단 아까 가게 1개가 있었고 가게 3개가 있었잖아요. 그죠? 네, 조건이 있어요. 저희는 팔면 안 돼요. 네, 팔로 나가시면 안 돼요. 네, 저희는 먹고 쓰셔야 되거든요. 잘 먹고 쓰실 수는 있어요? 먹는 거 좋아하시잖아요. 그죠? 네, 영양제도 조금 좀 먹으세요. <laughs> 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이제는 영양제는 필수죠. 그죠? 그때 한때 유행이 있었죠. 서랍에 굴러다니는 영양제가 다 사라졌다고. 그죠? 어쨌든 네, 면역을 위해서 영양제를 먹어야 되는 시대인 거고 당연히 먹어야 되는 시대잖아요. 그죠? 그래서 비타민은 당연히 드셔야 되는 거고 오늘 베이비로션 바르고 오신 분 있어요? 존슨즈 베이비로션. 아니죠. 그죠? 뭘 바릅니다, 우리가. 또 여기 뭐 연배가, 요분은 조금 젊으신 것 같지만, 네, 우리 40대, 아이고, 30대 말반은 아니시죠? <laughs> 40대 초반. 네, 우리는 베이비로션으로는 안 됩니다. 그죠? 그럴 나이가 아니에요. 베이비로션은 고등학생 때까지만 그래 쓰는 거고, 화장품은 어쩔 수 없이 뭐 에센스라든지 뭘 좀 발라줘야 됩니다. 그죠? 빨래비누로 세수하지 않잖아요. 그죠? 폼클렌징 쓰셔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샴푸. 머리 감아야죠. 머리에서 자꾸 비누 냄새, 뭐 이상한 냄새 나면 안 되잖아요. 그죠? 오일 비누 쓰던 시절은 네, 80년대, 90년대. 저희는 조금 향내가 나는 샴푸를 쓰셔야 됩니다. 맞죠? 다 지금 다 우리 여러분들이 쓰고 계시는, 그죠? 비타민, 건강 챙기는 거 다 바르고 감고 하시는 것들밖에 없어요. 옥장판 없습니다. 그죠? 정수기 없어요. 저희는 없고 이게 다예요. 그냥 이거 뭐 그냥 먹고 쓰시는 거. 이런 걸 할 수 있죠? 그죠? 옥장판 팔아오세요. 하실 수 있겠어요? 안 되죠. 날 더워 죽겠는데 무슨 옥장판이야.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 일단 가게 한 개만 한번 우리가 운영을 한번 해봅시다. 가게 한 개를 너무 가까이 비추지 마세요. <laughs> 부담스럽네요. 네. <laughs> 가게 한 개를 운영을 하는 조건이 뭐냐면요. 100포인트를 먹고 쓰시는 거예요. 예. 100만 원 <laughs> 먹는 거 아닙니다. 100만 원 아니에요. 100포인트거든요. 100포인트가 어느 정도 되냐면 헬스팩 하나, 종합 비타민 드셔야 되잖아요. 그죠? 신랑각시 한 포씩 나눠 드시든지 아니면 그냥 두 통 드시면 돼요. 그냥 신랑각시 종합 비타민 하나씩 드시든지 아니면 우리 집에 아기가 있어. 그러면 어린이 3종, 어린이 가족, 애기들 영양 챙기고 우리 영양 챙기시면 돼요. 왜요? 어린이가 없으세요? 네? 너무 약장사 같아요? <laughs> 미안해요. <laughs> 제가 제품 강사여가지고, <laughs> 네, 자꾸 약팔이처럼 되네요. 네, 미안해요. 자, 일단 이렇게 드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 다음 다이어트 하고 싶으시죠? 그죠? 자, 한 달 다이어트 합시다. 우리가 아침, 저녁으로는 먹지 못하겠지만 저녁 한 끼 정도는 좀 적게 먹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양심적으로 다이어트 한다면서. 그죠? 네. 한 끼는 좀 먹지 말자. 좀 제대로 된 거 먹자. 요거랑 요거 한 달 그냥 드시면 돼요. 두 동, 두 개. 요거 두 봉지랑 요거. 그럼 한 달 다이어트 하실 수 있거든요. 네. 탄단지를 태우려면 비타민이 꼭 필요합니다. 네, 그냥 굶으시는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우리 엄마 관절 건강. 글루코사민하고 칼슘 드셔야 되잖아요. 그죠? 엄마한테 요 정도는 사드릴 수 있잖아요, 우리가. 그죠? 네, 술 2번 안 먹으면 돼요. <laughs> 네, 치킨 3번 안 시켜 먹으면 돼요. 요런 거 할 수 있고. 자, 내 새끼가 아토피야. 그러면 또 애기. 뭐 이상한 거 막 아까 그 텐텐 이런 거 안 되고, 알겠죠? 요거랑 샴푸 린스 요렇게 바꾸시고, 요런 거예요. 요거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이 정도는 할 수 있죠? 그죠? 네. 간? 술 드세요, 혹시? 네. 간 어디 갔어, 간? 네. 나의 간 건강. 내 새끼가 비염이 많아. 뭐 재채기 C3배. 이거 끝이에요. 이거 할 수 있어, 없어요? 어려워요? 안 어렵죠? 네, 이거 세 개입니다. 다이어트를 하든지, 아침에 아들 막 이거 저 김에 쌈이고 하지 말고 그냥 이거 다 드시든지. 아시겠죠? 이거 끝이에요. 이게 다예요. 자, 100포인트를 먹고 쓰셔요. 네. 효과를 봤어. 난 너무 좋아. 살 빠졌어. 10kg 빠졌어. 내 새끼 비염이 뚝뚝 막 콧물이 뚝 떨어졌어. 자, 소개해요, 안 해요? 제품에 완전 만족해. 난 이제 유산 없이는 난 못 살아. 그러면 딱 두 분 소개 얼마만 해주실 수 있어요, 저한테? 얼마만 할 수 있을 것 같으세요? 길게 잡으셔도 돼요. 딱 두 분. 일주일이요? 저분 다이아 가시건데. <laughs> 저분 다이아 가시겠어. 자, 가장 좋은 거 딱 먹고 나면 우리가 생각나는 게 누구예요? 그죠? 부모님 생각나시죠? 자, 우리 엄마, 우리 가족. 그 다음에 또 누가 생각나요? 그렇죠. 바로 친구 생각나죠. 그죠? 우리 어때요? 맛있는 집, 뭐 좋은 거, 좋은데 가면 우리 엄마 생각나고, 우리 새끼들 생각나고, 내 친구 생각나잖아요. 그죠? 맛있는 거 같이 먹고 싶고, 좋은 데 같이 가고 싶고, 똑같습니다. 예. 이 좋은 제품, 독성 안 쌓이는 거. 내 친구가 독 쌓이고, 뭐 이상하고, GMO 들어갔고, 뭐 이런 거 드시면 좋아요? 나만 건강해져야지. 이건 아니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가족하고 친구한테 딱 두 분한테만 그냥 전달하시면 돼요. 네, 팔지 말고, 제발. 아시겠죠? 자, 그러면 한 1년 잡아볼까요? 1년에 이 두 분한테는 전달할 수 있겠죠?
내가 숫기가 없어서 부끄러워서 뭐 이렇게 말을 못하겠어. 자, 1년 동안 잡읍시다. 1년 동안 우리가 이 두 분한테 딱 전달을 해서 이분들도 똑같이 헬스팩을 드시든지 다이어트를 하든지 아니면 아이들 아침을 챙기든지 키 성장을 시키든지 해서 100포인트를 먹고 쓰셨어요. 예, 그러면 두 분한테 전달하셨죠? 네, 정확한 금액은 아니고 대략적으로 느낌만 받으세요. 2만 원의 캐시가 들어갑니다. 2만 원이면 아까 우리 옥골드님께서 말씀하셨던 비타민 D 있죠? 선샤인 비타민. 그거 그냥 하나 공짜로 드시는 거예요. 예, 원래 사 먹을 거였잖아요. 그죠? 원래 내 돈 주고 사 먹을 거였는데 비타민 D 하나가 공짜로 들어가시는 거죠. 자, 우리 가족도 분명히 또 다른 가족이 있을 수도 있고, 그죠? 언니의 뭐 동생의 사돈의 팔촌에, 그 다음에 친구가 계시잖아요. 그죠? 이분한테 또 전달하는 거예요. 내가 먹고 쓰고 내가 효과를 봤으니까. 그러면 이분의 역할은 이분이 잘 먹고 써서 효과를 볼 수 있게끔만 잘 안내해드리면 돼요. 그냥 한번 뭐 봐라. <laughs> 이걸로 내버려 두면 팔아먹은 거죠. 그거 말고 관리를 잘 해드려서 이분들도 건강하게 해드리는 거죠. 그러면 두 분한테 친구도 또 가족과 소중한 친구가 있죠. 또 한 1년 동안 내 거 먹고 쓰고 하다가 한 6개월 먹으니까 너무 좋아. 효과 봤어. 그럼 또 1년 동안 또 전달하시는 거예요. 네. 그죠? 네 분 됐네요. 그죠? 두 분이 두 분한테 각각 전달한 거잖아요. 그래서 네 분이 되면서 나한테는 얼마가 들어온다? 캐시가 6만 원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아까 비타민 D랑요, 간, 술. 예. 이거 두 개 이제 공짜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네. 어차피 내가 내 돈 주고 사 먹었잖아요. 근데 6만 원 할인 받으면 좋아요? 안 좋아요? 좋죠? 그죠? 자, 또 이분도 가족과 친구, 이분도 가족과 친구, 이런 식으로 소중한 분들이 있어요. 맞죠? 1년에 두 명한테 이 좋은 제품 못 알려요. 그죠? 돈 벌겠다고 왔는데. 맞죠? 자, 그러면 8분 됐죠? 그죠? 8분이면서 나한테 얼마가 들어와? 14만이 캐시가 들어와요. 이거 이제 공짜예요. 네. 헬스팩 이제 공짜로 드시는 거예요. 예. 좋죠? 근데 내가 이분한테 제품 팔았어요? 이분 아시는 분이세요? 뭐 사돈의 8촌까지는 알겠다. 뭐 잘 볼 일 없는. 그죠? 안 팔았죠? 나는 지금 내 건강 챙기고 있는 중이에요. 그죠? 친구도 우리 가족도 자기 건강 챙겼지 이분한테 팔러 가지 않았어요. 맞죠? 자, 또 각각 두 분씩 있어요, 없어요? 1년 동안이라니까요. 그죠? 그러면 또 1년 동안 또 전달해 볼게요. 그러면 8분이 두 분씩한테 전달을 했죠. 그죠? 16분이 되면서 나한테는 30만 원의 캐시가 들어옵니다.
헬스팩 2개 하고도 제품 뭐 하나 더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죠? 자, 이제 내가 먹고 쓰는 거는 이제 공짜예요. 제품 꼴랑 3개였잖아요. 맞죠? 딸랑 3개였잖아요. 그죠? 네. 이거 이제 내 돈 주고 사 먹는 게 아니라 공짜로 드시는 거예요. 뭘로? 캐시로. 뭘로? 그냥 내 가족한테, 내 친구한테 전달만 했어요. 이거 좋아. 엄마, 글루코사민 이상 효과도 없는 거 약국 가갖고 3개월치 사오지 말고 이거 먹어, 엄마. 이거잖아요. 안전한 제품으로 키 성장해. 애한테 독성 쌓이는 거 먹이지 마. 이거 했단 말이에요. 그죠? 왜? 내 소중한 가족이고 내 소중한 친구니까. 맞죠? 그거 했어요. 자, 1년 더 보내볼까요? 이제부터 한번 보세요. 어떻게 불어나는지. 자, 16분이 2명한테 전달했더니 32분 됐죠? 나한테 얼마 들어온다? 62만 원이 들어와요. 처음엔 푼돈입니다. 왜? 내 인프라가 2명밖에 없잖아요. 맞죠? 내가 소개한 사람 2명밖에 없다고요. 근데 이게 점점 누적이 되면서 금액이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그죠? 62만 원이면요. 이제 화장품도 공짜로 쓰시는 거예요. 내 제품만 공짜로 쓰는 게 아니라 우리 엄마 사서 먹었던 거 내가 그냥 공짜로 사줄 수 있어요. 맞죠? 60만 원이면 애기 학원 보내시겠네요? 두 과목 공짜로 시킬 수 있어요. 맞죠? 애기들 학원 15만 원이잖아요, 요즘에. 초등학생만. <laughs> 중학생은 곱하기 2입니다. 그래서 내 거 먹고 쓰고 내 새끼 학원 보낼 수 있어요. 그죠? 굳이 내가 거기 가서 파트타임 일 안 해도. 맞습니까? 맞습니까? 맞죠? 근데 뭐 했어요? 팔았어요? 팔러 다녔어요? 이 32분한테? 아니죠. 나는 가족하고 친구한테만 전달했어요. 이분도 이 자리에서 자기 가족 건강 챙기면서 두 분한테만 전달하신 거예요. 그죠? 자, 1년 더 보내봅시다. 64명 됐죠? 32분이 각각 자기 가족하고 자기 친구한테 전달했으니까 126만 원이 수당으로 들어옵니다. 팔았어요? 판 사람 없습니다. 이게 한 분도. 그죠? 126만 원이면 어때요? 알바죠? 그죠? 내 새끼 어린이집 보내든 아니면 잠깐 애들 보내놓고 잠깐 파트타임으로 가서 한 6시간 정도 벌면 이 정도 벌 수 있잖아요. 그죠? 접시를 닦든 서빙을 하든 뭐 마트에서 캐셔를 하든 이 정도 버시는 돈이잖아요. 그죠? 단기 알바로. 근데 어떻게 벌어가요? 내 가족 건강 챙기면서 그냥 알린 거예요. 정보만 전달했어요. 니 먹을래? 안 먹는다고 하면 필요 없고. 굳이 안 먹는다는데 뭐 말라가서 내가 애를 써서. 그죠? 우리 가족만 챙기면 되지. 자, 1년 더 보내볼게요. 128명이 되면서 나한테는 254만 원이 들어옵니다. 이게 월급 아닌가요? 예, 신랑분들 월급 많이 깎이신 분들 이 정도 벌어 가신다더라고요. 예, 요즘에 신랑들 300, 400 이렇게 잘 못 벌어 가세요. 뭐 잔업 없고 뭐 야근 없고 하면 잔업수당 야근수당 때문에 다 돈 벌어 가시는 거지 본봉은 얼마 되지 않잖아요. 그죠? 네, 월급입니다. 근데 파셨어요? 나는 다이어트 했어요. 나는 우리 엄마 관절 건강 챙겼어요. 나는 내 새끼 키 성장 시켰어요. 맞죠? 자, 1년 더 보내볼게요.
이걸 잘 보셔야 되는 거예요. 이거를 이해를 하시려면. 자, 128명이 두 분씩한테 전달을 했더니 256명이 됐어요. 맞죠? 그럼 얼마예요? 510만 원입니다. 푼돈인가요? 아까 앞에 키성장 해주신, 강의해주신 분 있죠? 그죠? 네, 요겁니다. 네. 1년 더 보낼까요? 1년 더 보내면 제가 벌어가는 수익입니다. 예. 약팔로 다녔을까요, 제가? <laughs> 그죠? <laughs> 매출을 도대체 얼마를, 한 달 동안 얼마를 팔아야 되는 거야? 100만짜리 하나 없는데? 이거예요. 이렇게. 아시겠죠? 그러면 이렇게까지 한 500까지 벌어가는데 1년에 두 분씩한테 전달했을 때 8년 걸렸다고 생각할게요. 그죠? 예. 8년 했어. 8년 했는데 평생 나한테 500만 원 갖다 주는 직장 있어요? 얼마로 도대체 연금을 부어야 나한테 연금이 따박따박 8년 뒤서부터 계속 나와요? 없죠? 그죠? 근데 다 뭐였어요, 이분들? 다 각자 자기 가족 건강만 챙기신 분들이에요. 맞죠? 예. 8년이나 나는 좀 빨리 벌고 싶은데, 그러면 가게 하나 말고 가게 3개를 하시면 수당이 아까 따따블로 불어나는 거 보셨죠? 그죠? 그럼 단축되겠네요. 그죠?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아니야, 3개는 부담스러워. 한 개만 할래. 했을 때 제가 맨 처음에 내건 조건이 1년이었습니다. 1년에 2명. 1년에 2명한테 전달했을 때 이러한 그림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만약에 1년 말고 한 달에 2명한테 전달하면 어떻게 될 거예요? 어떻게 변할까요? 한 달에 2명이면, 그죠? 1년이면 몇 명이에요? 산수를, 요새 유치원 애들도 산수 다 하던데. 네. 24명에서 스타트하는 겁니다. 그럼 이거 어떻게 불어날까요? 그죠? 네. 저희 일은 이거를 아셔야 돼요. 이거를, 이 의미를 아셔야 돼요. 이거는 모시고 온 분한테 다시 정확하게 설명 들으세요. 네, 이걸 아시면 돼요. 아시겠죠? 팔로 다니는 게 아니고 나 혼자 1,000만 원 매출을 일으키는 게 아니고요. 그냥 100명이 10만 원씩 그냥 헬스팩 하나 먹고 쓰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걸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그죠? 자, 필요 없어. 500이고 뭐 얼마고 절마고 간에 고마 이건 넘일 같고 그건 니나 그치? 나는 못하겠다. 나는 애 키워야 되고 나는 바쁘고 직장생활 해야 되고 나는 못해. 하다 못해. 그냥 따박따박 내가 이거 내 거 먹고 써서 그냥 조금씩 조금씩 전달해서 우리 친정엄마가 나한테 달에 한 30에서 한 50만 원 정도 영진아이, 무스가이, 희수가 니 옷 사입으라이, 저 박서방한테는 알려주지 말고 니 혼자 쓰라이. 통장 따박따박 50만 원씩 들어오면 좋아요, 안 좋아요?
좋죠? 네, 500이 나발이고 때려치고 일단. 그죠? 예. 근데 뭐 어떻게 한다? 네, 이거 제품 그냥 세 가지 먹는다. 이거예요. 먹고 내 가족과 내 친구한테 전달하면, 네, 이거는 뭐 금방 들어오는 거죠. 괜찮지 않습니까? 네, 이렇게 부르는 배가의 법칙, 복리, 복리이자 아시죠? 그죠? 그거를 아셔야 되거든요. 이 수익의 속성은. 네, 그래서 요거는 모시고 오신 분들한테 정확하게 다시 반복적으로 들으세요. 한 번 들어서는 무슨 소리인지 한 개도 모릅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방식으로, 네, 돈을 벌어가고 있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거죠. 누구나 화장품 바르고, 네, 머리 감고 영양제 먹어요. 누구나 다이어트예요. 평생 다이어트는 평생 여자의 <laughs> 숙제죠. 그죠? 네, 44 사이즈도 다이어트 한다. 네, 하면서 누구는 그냥 먹고 쓰기만 쓰고 그 누군가는 수익을 벌어가고 있다. 요거만 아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지금까지 돈 벌어가는 방법, 헬스팩으로 서울대를 보내는 방법을 알려드린, 네, 루비 디렉터 천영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정적으로 강의해주신 천영진 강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 부탁드립니다.